안녕하세요. 상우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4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 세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수학책 74쪽에서 75쪽을 펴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배웠던 비의 성질을 이용하여 주어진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잠깐 복습하자면 비에서 전항과 후항이라는 것을 배웠는데요. 자, B 8대 7에서 전항은 무엇이었죠? 네, 그렇죠. 전항은 여기서 8, 후항은 그렇습니다. 7, 뒤에 있는 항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저번 시간에 정말 중요한 비의 성질을 두 가지 배웠는데요. 비의 성질은 네, 그렇습니다. 어떤 수? 0이 아닌 같은 수를 어디와 어디에 곱하면 전항과 후항에 곱하거나 나누면 그 비율은 바뀐다, 바뀌지 않는다? 비율은 바뀌지 않는다. 이런 성질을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런 비의 성질을 이용해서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한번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준기가 환경학자 직업체험으로 비누를 만들기 위해 물과 식용유를 섞고 있습니다. 물의 양과 폐식용유의 비를 간단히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비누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물과 식용유는 물 1.4리터와 식용유 6.3리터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비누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과 폐식용유 양의 비를 구해보면 네, 그렇죠. 1.4 대 6.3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비의 성질을 이용하여 자연수의 비로 먼저 나타내고 나타낸 방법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나왔던 물과 식용유의 비는 1.4 대 6.3으로 소수의 비였습니다. 파란색 박스에 들어갈 내용은 1.4 대 6.3이 되겠죠. 자, 노란색 박스에 있는 내용을 보면 1.4가 14로 바뀌었기 때문에 곱하기 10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비율이 같기 위해서는 전항과 후항에 같은 수를 곱해줘야 하기 때문에 후항인 6.3에도 곱하기 10을 해준다면 14대 63이 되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바꾼 방법은 전항과 후항에 무엇을 곱했죠? 곱하기 10을 해주었습니다. B의 전항과 후항에 10을 곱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B의 성질을 이용하여 앞에서 나타낸 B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고 나타낸 방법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나타낸 B는 14대 63이었습니다. 14대 63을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꾸려면 노란색 박스의 후항을 보면 9가 돼 있죠. 비율이 같기 위해선 전항과 후항의 같은 수를 나누면 된다고 했습니다. 63이 9가 되기 위해서는 후항에 7을 나눠줘야 하고요. 비율이 같기 위해선 전항에도 똑같이 7을 나눠줘야겠죠. 그렇다면 노란색 박스에 있는 전항은 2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나타낸 방법은 B의 전항과 후항을 7로 나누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1.4 대 6.3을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면 2대 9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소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꾸려면 먼저 곱하기 몇을 했죠? 처음에는 10을 곱한 다음에 그 뒤를 이제 간단하게 고쳐주기 위해서 나눗셈을 했는데 그 나눗셈은 전항과 후항의 공약수, 최대의 공약수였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지금처럼 소수 첫째 자리가 아니라 둘째 자리, 셋째 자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는 10이 아니라 100, 1000 소수의 몇째 자리까지 있는지 그 숫자들을 보고 10, 100, 1000 이렇게 숫자를 곱해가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연수가 찰흙으로 만들기를 했습니다. 전체의 3분의 1을 사용하여 꽃병을 만들고 전체의 4분의 1을 사용하여 꽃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는 꽃병을 만든 찰흙량과 꽃을 만든 찰흙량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찰흙 중 꽃병을 만든 찰흙량과 꽃을 만든 찰흙량의 비를 먼저 나타내면 3분의 1 대 4분의 1이죠. 꽃병이 3분의 1, 꽃이 4분의 1이었습니다. 즉 3분의 1 대 4분의 1이었는데요. 이번에는 비의 성질을 이용하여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같은 수를 곱해야 할까요? 나눠야 될까요? 네, 그렇죠. 곱셈을 해야 되겠습니다. 나눗셈을 한다면 간단해지기는커녕 더 복잡해지겠죠. 3분의 1과 4분의 1을 둘 다 자연수로 바꿀 수 있는 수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많은 수가 있지만 곱한다면 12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숫자는 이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데요. 만약에 더 큰 숫자를 곱해도 되겠지만 더 큰 숫자를 나중에 한번 곱해보고 먼저 12를 한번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2를 곱하면 3분의 1에 12를 곱하면 4대 4분의 1에 12를 곱하면 3이 되겠죠. 12 말고 더 큰 수를 한번 곱해볼게요. 24와 36을 한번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4를 곱하면 8대 6, 36을 곱하면 12대 9. 결국 4대 3으로 똑같지만 한 번 더 계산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 만약에 분모로 이렇게 나타냈다면 분자가 1인 이렇게 단위 분수로만 나타내져 있다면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대 3입니다. 자, 이번에는 0.8대 5분의 1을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나타내어 볼 텐데요. 맨 처음 후항을 소수로 바꾸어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항을 소수로 바꾼다면 0.8대 몇이 될까요? 5분의 1을 소수로 바꾸면 되겠죠? 5분의 1을 소수로 바꾸면 0.2입니다. 그렇다면 b는 0.8대 0.2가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0.8대 0.2에 전항과 후항에 10을 곱하면 그렇죠. 8대 2가 되고 그 8대 2를 또다시 같은 수 2로 나누어 준다면 4대 1, 4대 1이 간단한 자연수의 비가 되겠네요. 두 번째 방법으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전항을 분수로 바꿔볼 텐데요. 0.8을 분수로 바꾸면 그렇죠. 10분의 8이 되겠습니다. 10분의 8대 5분의 1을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낼 텐데요.
전항과 후항에 몇을 곱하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곱하기 10을 해보면 8대 2가 되겠죠. 이 8대 2를 똑같이 이번에는 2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로 나누면 4대 1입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을 비교하고 알게 된 것을 각각 말해보자면 두 가지 방법으로 각각 구한 간단한 자연수의 비가 같습니다. 즉, 어떤 방법으로 하더라도 비는 같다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은 소수의 비를 먼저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방법을 배웠는데요. 전항과 후항에 어떤 수를 곱했었죠? 네, 그렇죠. 10, 100, 1000 등등을 곱하여 소수를 자연수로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전항과 후항에 두 수를 공약수로 나누어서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냈었죠. 이거를 풀었던 문제로 한번 살펴보자면 1.4 대 6.3을 자연수로 나타내어 볼 텐데요. 전항과 후항에 10, 100, 1000 중에 하나를 곱할 건데 어떤 수를 곱하면 될까요? 네, 곱하기 10을 해보면 14 대 63이 되었죠. 두 수의 공약수로 나누어 보자면 공약수는 무엇이었죠? 네, 7이었습니다. 7로 나누어 보자면 14 나누기 7은 2, 63 나누기 7은 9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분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었는데요. 이번에는 전항과 후항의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여 분수를 자연수로 나타내었습니다. 그 다음은 전항과 후항을 두 수의 공약수로 나누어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었습니다. 10분의 8대 5분의 1을 생각해보면 분모의 최소 공배수는 곱하자면 그렇죠. 최소 공배수인 10을 곱하면 8대 2가 되었죠. 두 수의 공약수인 2로 나눈다면 4대 1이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의 성질을 이용해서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활동을 해보았는데요. 비의 성질만 잘 기억하고 있다면 아마 아무도 헷갈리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에는 수학 익힘책 50쪽에서 51쪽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